안녕하세요. 오 거룩한 밤 하겠습니다. 오 거룩한 밤 별들 반짝일 때 거룩한 주 탄생한 밤일세. 오 거룩한 오랫동안 죄악에 얽매여서 헤매던 죄인을 놓으시려 우리를 위해 속죄하시려는 영광의 아침 동이 터온다. 여경배하라 천사의 기쁜 소리 오 거룩한 밤 주 탄생하신 밤 주 예수 나신 밤 거룩한 밤. 도대체 이 영상이 막 박자가 안 맞아요. 네. 경배하라. 주께서 죄의 사슬 풀으셨네. 감사의 찬송을 불러보세. 영상 완전히 뒤죽박죽 섞었네요. 주님의 법은 사랑 평화로다. 우리도 다 같이 사랑하세. 영광의 찬송 함께 불러보세. 거룩한 주의 이름 찬양해. 경배하라. 천사의 기쁜 소리 오 거룩한 밤 주 탄생하신 밤 경배하라. 주 예수 나신 밤 거룩한 밤 네, 그 사이에 지금 편집을 해버렸네요. 예, 아까는 보니까 정상적이었는데,
아니, 똑같은데, 아마.
똑같은데 이제 그 가사대로 우리가 하면 되는데 가사를 늦게 하니까 쉽게 따라하기가 쉽지 않았지만 지금은 이제 고요한 밤하늘에 색소폰으로 부르는 것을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고요한 밤하늘에. 고요한 밤하늘에 천사 노래 들리고 산과 언덕 화답해 기쁜 소식 울리네. 영광 하나님께 영광, 사람에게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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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에게 은혜. 영광 하나님께 영광, 은혜 사람에게 영광. 이것도 편집했어요. 보니까 원본 그대로 안 놔두고 편집을 해버리네. 어찌 민가 목자여 기쁜 소식 들리네. 저 밝은 빛 무엔가 기쁜 소식 들리네. 영광 하나님께 영광, 은혜 사람에게 은혜. 네, 이거 편집을 했어. 아까는 3절까지였는데 이제 마지막 거 하나. 네, 안 가네요. 가야 되는데 안 가네. 그냥 여기까지 할까요? 네, 마지막 거 하나 더 있어. 저들밖에인데, 네, 저들밖에. 아, 편집을 했어. 아까는 한참 기다렸는데. 예, 마지막 곡이에요.
남자분들만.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틀 어둠에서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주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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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노엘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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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이스라엘 왕이 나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노엘, 노엘.
다 같이 힘차게 하시겠습니다.
예, 전부 다 같이 힘차게 부르라고 합니다. 저 동방의 박사들이 새아기 보고 절하고 그 보배함 다 열어서 세 가지 예물 드렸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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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2023년 또 Happy New Year. 예, 감사합니다.